탄핵 시작했지? 아, 탄핵 드라마 이제 삼 탄 끝나고 사 탄으로 들어갑니다. 아주 흥미롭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탄핵, 뭐 구속, 윤석열 대통령님 구속 취소되고 이제 석방됐습니다. 아, 참 기쁜 일인데 역사에 이제 영원히 이제 기록될 것입니다. 아, 어제 광화문에 갔는데 삼월 팔일 대단했습니다. 태극기 부대가 그냥 자리가 그냥 빡빡 해가지고 자리가 없었습니다. 앉을 자리도. 그래서 광화문 지하를 돌면서 자리가 없어서 그냥 지하를 돌면서 운동하는 겸 돌아서 돌다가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오는데 구속 취소됐다는 그 전한길 강사의 목소리를 귀에다 이제 꽂고 이제 뉴스를 그 강의하는 거를 집회하는 거를 듣고 오는데 석방됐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기뻤습니다. 정말 이 나라가 정말 법치가 이제 살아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대통령님은 자기가 희생해서라도 사람 국민들 다쳐서는 안 된다고 자기가 스스로 나오겠다고 나오셔서 감옥에 가셨다가 오십이 일 만에 다시 석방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 정청래 참 비교를 한다면 비교하는 건 참 안 좋은 일인데 안 좋은 거는 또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총을 쏴서라도 대통령을 끌어내라고 했습니다. 참 그게 옳은 방법인지 우리 대통령님은 자기가 희생해서라도 국민들은 다쳐서는 안 된, 다쳐서 안 된다고 하는 그 생각이 옳은 건지 참 우리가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면 분명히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몸이 되기 위해서는 잘 먹어야 되고 좋은 음식 진짜 응? 뭐 유산균도 먹어야 되고 유산균 김치도 먹어야 되고 물김치 이런 거 먹어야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이 좋아지고 건강하듯이 우리가 또 잘 먹고 잘 자고 화장실도 변도 잘 봐야지만 이제 건강한 변을 봐야지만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도 생기고 모든 것이 이제 건강해지듯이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사회도 상식적인 사람이냐 비상식적인 사람이냐 우리가 생각을 잘 해야 되는데 생각에서 모든 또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생각을 이제 좋은 생각, 옳은 생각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하려면 어, 생각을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하면, 우리가 뭐 선생님한테 배운 거, 또 뭐 대통령님한테 뭐 우리가 보고 배운 거, 그리고 유튜브 보고 배운 거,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좋은 것이 이제 하나님을 믿는 거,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 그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한길 강사가 어? 참 똑똑하고 자기 재산 육십억도 포기하고 이렇게 국민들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나온 걸 보면서 우리가 많이 배웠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고 배울 것은 분명히 이제 너무 많아요. 이 탄핵 비상계엄을 통해서 뭐 탄핵 반대한다, 찬성한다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모든 세상에 이제 불, 불합리한 것들을 배우게 되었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런 것도 배웠, 배우게 되었고, 진실한가 거짓인가, 이게 빛인가 어둠인가를 통해서 참 배우게 되었는데, 이제 어둠의 세력들은 어떻게 이제 될지 그 본인들이 이제 깨닫고 빛으로 들어오면 그 어둠을 떠나게 되고 올바른 삶을 살게 될 텐데, 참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가정의 이제 부모님들 역할도 참 중요한데, 학교의 선생님 역할도 중요하고, 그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참 부모님한테 어떻게 배웠는지 참 궁금했는데 유튜브에 나온 거 보니까 참 안동에 참 양반이 사는 동네 마을에서 사는 사람인데 부모님이 어떻게 야밤도주하고 참 그런 걸 또 보면서 부모님이 또 자식을 저렇게 키웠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네요. 유증교사 혐의범, 대북 송금범, 공직선거범 이런 상태인데 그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 아직 탄핵된 것도 아닌데 수계니 어쩌니 그런 얘기를 하면서 참 그런 말 할 자격들이 있는 건지 일단 반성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부정선거 이게 막 많이 나왔는데 이걸 분명히 밝혀야지 우리가 정말 투표 한 장을 올바르게 해서 이 나라가 정말 공정한 사회가 되고 올바른 정말 국가가 될 텐데, 부정선거는 이건 완전히 짚고 넘어가야 되고, 이거를 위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밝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밝혀야 되는 것이고, 이제 탄핵 이제 뭐 이제 뭐 이제 남았는데 탄핵이 되느냐, 기각이 되느냐, 각하가 되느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어떻게 나올 텐데, 음, 그거를 보면서 나라를 무너뜨리는 세력이 있는가 하면 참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정말 힘쓰는 그 애국자들, 국민들이 이 나라를 바로 세우게 되지 않을까 믿습니다. 그 광화문이라든가 여의도라든가 온 그냥 태극기 바람이 이제 이렇게 휘날리고 있는데 이 빛이 이제 살아나고 어둠의 세력이 멸망되면서 정말 우리 사회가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사회가 될 줄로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탄핵 드라마 오 탄이 시작될 텐데 다음 주에 결과가 진짜 관심입니다. 이 관심을 모든 국민들이 이제 바라보고 있을 텐데 정말 뭐 탄핵이 된다 해도 뭐 나라에 또 어떤 방법이 또 있겠지요. 길이 좋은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뭐 각하된다 해도 또 각하되면 더욱더 좋은 나라가 될 것이고 뭐 탄핵이 된다 해도 뭐 또 새로운 또 이 하나님을 이 나라를 지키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또 좋은 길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음 또 한번 오 탄으로 가서 또 만나보겠습니다.